입으니까 스포티하면서 귀여운 느낌이 나서 뭔가 좀 새로운 느낌인 것 같아요.
고유 번호와 이름까지 써져 있는 유니폼까지 이렇게 받아서 너무너무 영광이고요.
tripleS로 꾸밈이 가득한 유니폼도 입고 예쁘게 촬영하게 되어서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제가 마음에 드는 포인트가 S9 들어가 있는 게 제일 마음에 드는 포인트입니다.
생각지도 못한 제가 콜라보를 하게 된 것 같아서 너무 기분이 좋고 저희 팬분들이 분명 좋아해 주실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제가 7번이거든요. 그래서 7번 아시죠? 네. 네.
새로운 도전? 포즈도 되게 많이 했는데 기대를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촬영에서 달려가는 씬이 있었는데 너무 잘했던 것 같아서 너무 뿌듯했었어요.
콜레프 의상 입으면 되게 해피, 그래서 오늘 촬영도 너무 재밌어요.
축구 유니폼도 입고 촬영을 해봤는데요. 촬영도 되게 뛰면서 했거든요. 국가대표 그 포스터 찍는 느낌?
저의 사인이 작게 있는 부분이 굉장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오늘 아침부터 계속 입고 있었는데요. 일단 디자인이 너무 귀엽고 이런 저의 사인 디테일까지 있어서 너무 귀여운 포인트인 것 같아요.
디자인 정말 예쁘고 촬영도 너무너무 즐겁습니다.
제가 정말 편한 옷을 되게 선호하는 편인데 쿨링감? 이런 느낌이 들어서 너무 좋았고요.
더울 때 이거 딱 입고 운동을 하면 너무 기분이 좋을 것 같아요.
콜라보레이션이잖아요. 그래서 되게 특별한 것 같고 네, 좋은 경험인 것 같아요.
일단 너무 재밌고요. 귀여운 이런 티셔츠를 입고 촬영을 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사실 제가 Over The Pitch라는 브랜드를 정말 좋아하고 많이 알고 있던 브랜드인데 같이 촬영할 수 있게 되어서 진짜 너무 영광이라고 생각합니다.
액티비티한 촬영인 것 같았고 각도나 표정 하나하나 신경을 써야 돼서 쉽지만은 않았지만 되게 좋은 경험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런 예쁜 유니폼 입고 촬영 열심히 했으니까요. 결과물 예쁘게 봐주세요.
디테일 완전 예뻐요. 촬영 열심히 하겠습니다. 화이팅!
옷을 입을 때부터 사인이 너무 작게 들고 있어서 귀여운 거예요. 그래서 그게 진짜 마음에 들었습니다.
이렇게 예뻤어요. 그 tripleS도 있어요. 저 이름도 있어요.
이렇게 제가 촬영할 수 있어서 정말 기분이 좋습니다. <laughs>